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요. 한 어머니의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5년 전에 사랑하는 딸을 먼저 떠나보내신 분인데 바로 오늘 1월 9일이 그 따님의 생일이에요.
아, 바로 오늘이군요. 날짜가 참 의미가 있네요.
네. 근데 이 어머님께서 슬픔에만 머무르지 않고 그 그리움을 정말 특별한 방식으로 세상과 나누고 계십니다.
아, 그게 바로 가수 임영웅 씨 팬클럽, 영웅시대의 한 회원이신 솔개님 이야기죠. 이 한 사람의 사연에서 시작된 나비 효과가 어떻게 하나의 거대한 사회 현상으로 번져나가는지 오늘 그 과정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개인의 아픔을 치유하는 힘이 어떻게 공동체의 온기가 되고 나아가서 뭐 빌보드 차트를 움직이는 실질적인 동력까지 되는지 그 연결고리가 아주 흥미롭거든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단순히 아, 팬들이 착한 일을 한다 이런 표면적인 이야기를 넘어서요. 한 아티스트와 팬덤이 어떻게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서 선한 영향력이라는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어가는지 그 구조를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이야기의 시작점이 된 솔개님 사연부터 좀 더 자세히 살펴보죠. 따님 고 김민주님의 생일인 바로 오늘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서비스센터에 후원금 250만 원을 전달하셨습니다.
네, 이게 벌써 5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일이라고 해요.
아, 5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뭐 일회성 기부가 아니라 딸을 기억하고 사랑하는 하나의 의식이 된 거잖아요.
의식이요.
네, 어머니께서 직접 나누고 베풀기 좋아했던 딸에게 가장 어울리는 기억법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슬픔을 그냥 안으로 삭히는 게 아니라 딸의 성정을 닮은 방식으로 세상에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아주 성숙하고 건강한 애도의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성숙한 애도의 방식이라는 표현이 마음에 확 와닿습니다. 센터 관계자분도 한 사람을 향한 사랑이 또 다른 이들의 삶을 비추게 되었다고 했는데 정말 어머니의 그리움이 누군가에게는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되어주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움직임이 이분 한 명에게서 그치지 않는다는 게 더 놀랍습니다. 이건 거의 전국적인 현상이라고 봐야겠죠.
그럼요. 이게 바로 개인의 선행이 팬덤 문화로 확장되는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예를 들면 경북 상주 팬클럽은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해서 장학금을 전달하고요. 울산 팬클럽은 아예 착한 팬클럽 2호로 공식 가입하면서 지역 나눔 문화를 이끌고 있어요.
와, 또 전북 팬클럽 같은 경우는 정신재활 당사자들의 자립을 돕기 위해서 2년간의 장기 후원을 약속하기도 했고요.
와, 장학금부터 장기 후원까지 방식도 정말 다양하네요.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더 깊은 통찰은요.
영웅시대가 전통적인 팬덤의 서포트 개념을 뭐랄까 사회적 책임이라는 차원으로 확장했다는 점이에요.
사회적 책임이요?
네, 보통 다른 팬덤들이 앨범 판매량이나 음원 순위 같은 아티스트의 성적에 집중할 때 이분들은 기부와 봉사활동 그 자체를 팬 활동의 핵심 정체성 중 하나로 삼은 거죠. 이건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아티스트의 브랜드를 함께 만들어가는 가치 공동체로 진화한 굉장히 현대적인 팬덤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치 공동체라. 아, 그러고 보니 아티스트가 항상 우리가 하는 작은 선행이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희망이 된다고 말해왔잖아요. 그게 그냥 구호가 아니라 팬덤 전체를 움직이는 하나의 신념이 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아티스트의 철학이 팬덤의 문화가 되고 그 문화가 다시 사회에 온기를 전하는 완벽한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그런 따뜻한 온기가 이게 콘서트 현장에서 정말 폭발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대전 콘서트 있잖아요.
아, 네네. 그 후기 저도 읽어봤습니다.
거기에 다녀오신 한 남편분이 남긴 후기가 정말 많은 분들의 마음을 울렸어요. 공황장애랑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오랫동안 힘들어하던 아내가 임영웅 씨 노래를 들으면서 겨우 버텨왔다는 사연이었죠.
저도 그 후기를 읽으면서 정말 가슴이 뭉클했는데요. 어렵게 구한 티켓으로 공연장에 들어서는 순간 아내 얼굴이 아이처럼 환해지는 걸 보고 남편이 그동안 참아왔던 눈물을 쏟아냈다는 대목에서요.
맞아요. 바로 그 부분. 근데 남편분이 특히 감동했던 건 무대 위 가수만이 아니었어요. 바로 주변에 앉아있던 다른 팬들이었죠.
아,
앞뒤 옆에 앉은 팬들이 건네준 따뜻한 인사와 배려가 공연장을 커다란 치유의 공동체로 만들어주었다고요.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말이에요.
그게 바로 이 팬덤의 또 다른 핵심 특징이라고 봅니다. 오랜 질병으로 사회와 단절되었던 분들에게 반갑습니다. 즐겁게 보세요. 이 따뜻한 말 한마디는 단순한 인사를 넘어서거든요.
아,
그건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우리는 당신을 환영한다. 당신은 이곳의 일원이다. 라는 아주 강력한 소속감과 연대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팬덤이 하나의 거대한 사회적 가족이 되는 순간입니다. 각자 아픔을 가진 개인들이 모여서 서로가 서로에게 기댈 어깨가 되어주는 거예요.
사회적 가족이라는 말이 정말 딱 들어맞네요. 실제로 현장에서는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스태프들이 1대1로 에스코트하고 심지어 팬들이 사온 지역 명물 빵을 보관해주는 빵 보관 서비스까지 있었다고 하니
아, 그 얘기 저도 들었어요.
정말 팬들의 동선 하나하나까지 세심하게 챙긴다는 게 느껴져요. 여러분의 행복이 저의 행복이라는 아티스트의 말이 기획 단계부터 다 녹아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음악 치료 관점에서도 이건 아주 흥미로운 현상입니다.
전문가들이 보통 환자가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 뇌 보상 체계가 활성화돼서 통증을 잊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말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 사연 속 아내분은 그걸 넘어선 경험을 한 거죠. 고통을 견디게 해준 노래를 라이브로 듣는 공간에서 따뜻한 공동체의 환대까지 받은 거니까요. 이건 그야말로 치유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치유의 정점이라.
네, 음악 닥터라는 별명이 전혀 어색하지 않은 이유입니다.
네, 그 사회적 가족이라는 강력한 유대감이 단순한 감정을 넘어서 이제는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결과, 그러니까 숫자로도 증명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차트 기록들이 정말 경이롭더라고요.
그렇죠. 감성적인 연대가 어떻게 실질적인 파워로 전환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가 바로 차트니까요.
빌보드 코리아 핫 100 최신 차트를 보니까 신곡 순간을 영원처럼이 6주 연속으로 3위를 지키고 있어요.
네, 6주째죠.
보통 신곡은 초반에 반짝했다가 내려오기 마련인데 이건 정말 굳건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이게 다가 아니라고요. 이 차트 안에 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한국이 6주간 최상위권에 있는 것도 물론 대단하지만 진짜 놀라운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노래 100곡을 모아놓은 이 차트에 임영웅 씨의 노래가 무려 15곡이나 들어있다는 겁니다.
15곡이요?
100위 안에 15곡이요? 네. 사랑은 늘 도망가가 10위, 들꽃이 13위, 얼씨구가 14위, 그냥 줄줄이 포진해 있고 앨범 수록곡 대부분이 30위권 안에 있어요.
와, 이건 정말 거의 차트를 지배하는 수준 아닌가요? 보통 이런 현상은 최정상 아이돌 그룹이 컴백했을 때 팬들이 소위 줄 세우기 할 때나 보던 모습인데 솔로 가수가, 그것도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가수가 이런 성과를 내는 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그렇죠. 바로 그 지점이 이 현상의 중요성을 말해줍니다. 이건 특정 히트곡 하나가 반짝 유행하는 가 아니라는 뜻이거든요. 앨범 전체, 더 나아가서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음악 세계 전체가 대중에게 꾸준히 그리고 아주 폭넓게 소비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죠.
아,
솔로 가수로서는 거의 전무후무한 기록이고요. 현재 대한민국 음악 생태계에서 그의 존재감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절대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악 생태계의 표준이라. <laughs> 와, 브랜드 가치 평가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K브랜드 지수 트로트 가수 부문에서 압도적인 1위를 했는데 이번 평가에 스타덤 인덱스라는 항목이 공식적으로 반영됐다고 들었습니다. 이 스타덤 인덱스라는 게 정확히 뭔가요?
스타덤 인덱스는 말 그대로 팬덤의 힘을 수치화한 지표입니다. 팬들의 투표 참여도 같은 자발적이고 능동적인 활동량을 지표로 만든 거죠.
아,
이게 공식적으로 반영되었다는 건 이제 한 연예인의 브랜드 가치를 평가할 때 단순히 인지도가 아니라 팬덤이 얼마나 아티스트와 함께 가치를 만들어가는가, 이게 핵심적인 평가 기준이 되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시대가 변한 거죠.
그렇군요.
이제 팬은 그냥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니라 가치를 함께 만들어가는 파트너다, 이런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연구소 측도 단기적인 이슈에 기대지 않고 견고한 팬덤 구조와 안정적인 대중 호감도를 바탕으로 장기적인 브랜드 파워를 구축했다고 높이 평가한 겁니다. 단발성 화제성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성을 쌓아 올린 거죠.
그 견고함이 지금 한창 진행 중인 한토 뮤직 어워즈의 후주 팬덤상 투표에서도 드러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쟁쟁한 아이돌 팬덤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솔로 가수 팬덤으로 심지어 엑소, 엑소 같은 세계적인 팬덤과 16강에서 맞붙고 있더라고요. 그 경쟁 구도 자체가 하나의 상징적인 장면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 영향력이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게 또 흥미롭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감성이라고 생각했던 노래들이 글로벌 차트에도 이름을 올렸어요. 빌보드 글로벌 K-팝 song 차트에 4곡이나 들어갔다는 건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건 임영웅 씨의 음악에 가진 보편성을 증명하는 겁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일 수 있다는 말을 실제로 보여주는 사례죠. 마침 곧 방송될 SBS의 글로벌 오디션 프로그램 유니버시티켓에 아주 좋은 예고편이 나왔습니다.
아, 저도 그 예고편 봤어요. 정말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렇죠. 몽골에서 온 고려인 참가자가 사랑은 늘 도망가를 불렀는데 그 노래를 듣고 심사위원인 티파니 씨, 에일리 씨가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잡혔어요.
맞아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서 노래가 가진 순수한 감성의 힘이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직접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런 보편적인 호소력이 담겨 있는 거죠.
팬들의 활동 무대도 이미 글로벌로 확장되고 있더라고요. 최근엔 뉴욕 타임스퀘어를 비롯해서 일본 도쿄, 영국, 태국까지 전 세계 7개 도시 대형 전광판에 광고가 걸렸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국내 팬들의 활동이 해외에 있는 팬들에게 영향을 주고 또 해외 팬들의 활동이 다시 국내에 알려지면서 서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그런 글로벌 네트워크가 자연스럽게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듣기로는 뉴욕에 사는 팬들이 그 광고를 직접 보려고 타임스퀘어에 모였는데 워낙 전광판이 많아서 찾느라 애를 좀 먹었다는 귀여운 후문도 있더라고요.
네, 그런 작은 에피소드들이 모여서 더 큰 유대감을 만들어내는 거죠.
정말 행복한 고생이었겠네요. 오늘 저희는 한 아티스트와 팬덤이 만들어내는 아주 특별한 선순환 구조를 살펴봤습니다. 아티스트가 던진 위로와 선한 메시지가 팬들의 나눔과 치유라는 행동으로 이어지고 또 팬들의 그 강력한 사랑과 결집은 다시 아티스트를 최고의 자리에 올려놓는 거대한 시스템을 보는 것 같았어요.
단순히 스타를 응원하는 걸 넘어서 같은 가치를 공유하면서 서로의 아픔을 보듬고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공동체의 탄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사회적 가족이라는 표현이 오늘 나눈 이야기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가 아닐까 싶네요.
맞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시청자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어쩌면 점점 더 파편화되고 외로워지는 이 시대에 이런 팬덤 문화가 새로운 형태의 공동체, 그리고 사회적 연대를 위한 하나의 대안이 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토록 강력하고 조직적인 팬덤의 영향력이 앞으로 K-팝 산업과 우리 사회에 어떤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거대한 힘은 과연 언제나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선한 방향으로만 흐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